청인 해장 효과. 본 제품은 면역력을 높여주는 장내 유익균 증식, 건강의 적 유해균 억제, 배변 활동 원활 장불편, 쾌변을 광고로 허용한 식약처 허가 프로바이오틱스 건강기능식품에 추가하여 인체 화학 공장인 간 건강을 타겟으로 연구된 제품입니다. 간 건강에 탁월한 효능이 알려진 헛개나무 열매 추출물을 발효시킨 효소 진액에 영양소의 보고인 쌀눈 쌀겨와 현미, 보리 등 십칠 곡 분말을 혼합하여 특허받은 발효 방법에 따라 발효한 발명품입니다. 따라서 슈퍼 유산균의 작용과 헛개나무 열매 효능을 함께 느낄 수 있으니 섭취 방법과 사용 방법에 따라 사용하십시오. 간이 건강하면 눈도 밝아지고 피로가 없습니다. 장거리 운전이나 피로가 예상되는 업무에 수시로 섭취해 보십시오. 청춘이 부럽지 않습니다.
이 제품은 약이 아니라 자연 치유 능력을 빠르게 높여주는 식품입니다.
오십 대, 육십 대 장내 생태계. 삶의 질을 높이는 건강증진 노하우를 공개합니다. 인체는 장내 미생물에게 영양소를 공급하고 미생물은 영양소를 효소로 만들어 숙주인 인체에 공급해주는 방법으로 공생합니다. 그러므로 나와 공생하는 미생물을 건강하게 만들면 숙주인 나도 건강하게 됩니다. 현미 등 오곡과 채소, 제철 과일을 장내 미생물이 분해하기 쉽도록 꼭꼭 씹어 먹고 포만감을 느낄 때 수저를 놓으면 음식이 아니라 보약입니다. 여기에 장내 유익균은 증식하고 유해균은 억제되는 유산균을 빼놓지 않으면 십 년 이상 회춘합니다.